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아들들 딸들을 치료하옵소서. 남편을 치료하시고 아내를 치료하시고 아들들 딸들 부모들 아버지 이웃들 형제들 마음과 영혼과 몸을 다 치유하시고 영혼을 날마다 축사하시며 마음을 깨끗게 평강에 아버지 용서의 영을 부으사 평강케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다 용서케 하시며 주님 더러운 악한 영들 비난조소 교만 이세벨 음녀 출지한 방탕한 간음죄 음란 모든 더러운 것들 불의의 불법에서 다 건져 구원하시며 남은 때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쫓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의를 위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택한 백성들 날마다 치유하옵소서. 각 가정의 아버지 남편을 치유하시며 아내를 치유하시며 아들들을 치유하여 주옵시고 딸들을 치유하여 주옵시고 모든 중독의 매인 자들 아버지 음식이든 약물이든 정욕이든 더러운 아버지 음란 미디어든 더러운 악한 것들 영에 잡혔든 아니든 눌림이든 매이든 방해든 그 어떤 것이든 예수의 이름으로 다 마귀를 대적하게 하시며 예수의 이름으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진리의 자유 영혼 모든 죄와 불법 죄와 사망 불법이든 불의든 모든 악한 영에서 다 매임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다 택한 백성들 자유함을 주옵소서. 자유함을 주옵소서. 진리의 자유를 주시고 영혼을 깨끗게 축사하시고 치유하여 주옵시고 주님만을 위한 하나님 영광된 삶을 살 수 있도록 택한 백성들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돈에 환경에 또한 관계에 문제 있는 자들 여러 가지 환경 물질이나 빚이든 관계 속에서든 하나님 취업이든 직장이든 병에 아픈 자들 또한 말할 수 없는 고통 마음의 심적 고통이든 몸의 아픈 고통이든 영혼의 고통 정말 말할 수 없는 탄식이든 눈물로 영혼의 구원 기도든 아버지 그 어떤 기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외면하여 주지 마시고 외면하지 마시고 긍휼로 주님 은혜와 사랑으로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하시고 하나님 믿음을 영혼을 깨끗게 강한 믿음을 주시고 영혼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평강의 믿음으로 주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만 바라볼 때 주님 하나님 도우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믿음을 지키는 자들 눈물로 기도하며 마음으로 진심으로 아버지 회개하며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 주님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을 아버지 주님 지키시고 보호하소서. 택한 백성들 지키시고 날마다 자라는 믿음을 더하소서.
아버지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믿음을 날마다 더하시고 하나님 전신갑주로 택한 백성 모두를 지켜주옵소서. 주여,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정말 점과 흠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 택한 백성들 칭찬받는 믿음을 낼 수 있도록 주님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택한 백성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융일표를 받지도 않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예수님 그 천국 갈 때 흰옷 깨끗한 세마포 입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천국을 갈 수 있도록 택한 백성 모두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주님 택한 백성들 은혜와 긍휼로 사랑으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복된 인생 성경 66권에 나오는 복된 인생을 택한 백성 모두에게 부으소서 부으소서. 주님 지치지 않는 아버지 낙심하지 않도록 또한 그 어떤 우울한 감정이든 아버지 삶에 지치지 않도록 환경에 매이지 않도록 모든 택한 백성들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성령 충만한 믿음을 더하여 주옵시고 붙드소서 붙드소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저희 가정을 회개하며 택한 백성들 모두의 죄를 회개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